자, 여러분 1억 만들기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데요. 오늘 공부할 종목은요, 일성신약이에요. 일성신약. 일성신약을 여러분 지금 매수하세요 라고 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우리가 지금 현재 1억 만들기를 진행을 하는 이유는 뭐예요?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일확천금을 벌어가시기 위해서 큰 종목, 여러분들 요즘 문자 많이 오죠? 저한테도 엄청 와요. 뭐 850%래요. 750%래요. 아, 그러면 너희들 몰빵해. 전재산 팔아서. 저는 이런 거 안 믿습니다. 내일 당장 5%만 확실하게 갈 수 있는, 무조건 5%만 무조건 간다라고 하면은요, 전재산 갖다가 다 그냥 모든 뭐야 하여튼 뭐 몰빵하겠어요. 주식은요 여러분 예측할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1억 만들기 진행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 학습 공부가 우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100만원 200만원 매매하지 마시고 한 주만이라도 매매하시라 그랬죠. 한 주만. 100만원씩 200만원씩 500만원씩 1000만원씩 하실 필요가 없다니까요. 시드요, 여러분들이 공부해 놓으시고 나서 나중에 내가 어느 정도 경험이 쌓이고 자신감이 생겼을 때 A, B, C라고 하는 종목 중에 B가 내가 지금까지 공부한 종목에 부합이 되네. 오케이, 빵 태우는 거예요. 그렇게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지. 이거 뭐 매일같이 하루에 뭐 맨날 맨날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하지만 또 계속적으로 종목을 받아서 매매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종목 공부들 하고 있는 거고요. 우리 1억 만들기에서 진행을 했던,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도 올려드렸었는데, 금양 추가 수익 내셨죠? 미래나노텍 추가 수익 내셨죠? 조회수 얼마 안 돼요. 그런데도 참여하시는 분들 어때요? 다 수익 내고 계시잖아요. 인원 많은 거 필요 없습니다. 정말로 여러분들이 참여하시고 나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데 공부하고자 하시는 분들 오셔갖고 참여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또한 오늘 우리 오픈방에서 진행한 거 뭐 있어요? 아가방 컴퍼니 진행했었죠. 아가방. 이거 벌써 7% 이상 수익권이잖아요. 자동 매도 제가 5%에다 설정해 놓으세요 라고 해서 말 들으신 분들은 수익 내셨고, 아가방 지금 잠깐 볼까요? 제가 이평선을 지금 다 지워놓은 상태인데 보세요. 우리가 진입을 해서 어떻게 돼 있어요? 충분하게 지금 수익권으로 올라와 있잖아요. 그러면 자동 매도를 제가 그렇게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 게 걸어놨었으면 매도 됐겠죠. 그러면 오늘 종가에 내가 매도한 물량 다시 따라 들어가셔도 되시는 거예요. 그런데 아우 나는 이거 크게 먹을 거예요. 아 이거 야 여기다 선 하나 딱 그어 놓으시고, 그죠? 아까 오픈방에서 하셨잖아요 여러분. 제가 혼내드렸는데 이렇게 선 하나 딱 그어놓고, 아 이거 뚫었네요. 야 이거 뚫었으니까 이거 날아가겠네요. 아 저 야 상한가 한번 가나요? 아까 누가 그렇게 말씀하셨길래 <laughs> 갈까요? 제가 그냥 그랬는데 자동으로 매도가 되셨던 분들은 수익을 챙기셨고 추가적으로 추격할 수 있는 타이밍이 잡힌 거고, 매도 안 하신 분들은 아이 역시 아유 내가 그러면 그렇지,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이렇게 얘기하신단 말이에요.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그렇게 하지 마셨어야죠. 그죠? 큰 욕심 내지 마시라니까요. 한 방 노리지 마세요. 주식에 한 방 없습니다. 갈 때는 한 방에 가더라도 <laughs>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려요. 아가만 컴퍼니 아직까지 제가 매도 사인 안 드렸죠. 지금 충분하게 수익권이고 얘가 우리 보합권으로 온다라고 하더라도 한번 견뎌볼 만한 거예요. 베이비케어 그 오늘 그 개최했잖아요. 분명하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어떤 이슈가 만들어지는 것이고 뭐예요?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근데 상한가는 누구만이 보내요? 세력만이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세력만이 할 수가 있습니다. 아유, 나 있잖아. 나 자금 좀 되는데, 내가 상한가 보낼 수 있는데, 거래량 없는 것들 내가, 가면은 내가 보낼 수 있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워낙에 또 자금력이 좋으신 분들도 계시니까. 근데요, 여러분, 그렇지가 않아요. 올리잖아요? 관리하고 있는 세력이요, 위에서 때려버립니다. 못 올라오게. 위에다가 물량 쫙, 지금은 없지. 지금 호가창 보면은 지금은 쌓인 게 없어. 근데 내가 막 올리잖아요? 그러면 위에다가 갑자기 이따만치의 물량을 쌓아놔요. 못 뚫게. 그렇게 관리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상한가를 누가 보냈겠어요? 세력이 보낸 거예요. 보내놓고 나서 주가 관리를 하고 있는데 저점을 관리를 잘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우리가 공부했던 일성신약이는 상승 이후에 남들 뭐라 그래요? 우리는 맨날 노래를 부르잖아요. 남들 올라라 올라라 제발 좀 올라가 주세요. 이거요 여러분 15만원 20만원 갑니다. 말도 안 되는 리딩방에서 종목 받으셔가지고 여기에 따라 들어가신 분 여기에 따라 들어가신 분 여기에 따라 단타라도 한번 쳐보겠다라고 해서 뭐 어정쩡한 그 유튜브 영상 강의 보고 나서 단타 따라 들어가고 물린 분들, 아이고 여기서부터 이제 반등이 나오겠네. 반등은 개코나 나옵니까? 그죠? 이때 들어가신 분들 지금 뭐하고 있어? 밤이면 밤마다 물 떠놓고 물 떠놓고 물 떠놓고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부처님, 예수님, 알라신 찾아가면서 뭐라고? 제발 13만 원만 오게 해주세요. 제발 12만 원만 오게 해주세요. 저 다시는 주식 안 할 테니까 14만 원까지만 오게 해주세요. 이러고 있다고요. 따라 들어가지 마시라니까요, 여러분. 그리고 남들 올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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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우리는 뭐라 그래요? 내려라. 조금만 더 내려. 이제 타점 나와요, 이제 조만간. 그러면 우리는 그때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일성신약 그래서 제가 오늘 가지고 왔고요. 오픈방에 참여하시는 분들께 정확한 매수 타점 공개해 드릴 거고 매도가 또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하니까요. 그리고 문자로 참여하시는 분들 또한 매도가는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관심 종목에다 넣어놓으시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일성신약 관심 종목에다 넣어놓으시고 오늘 현재 주가가 91,600원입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1억 만들기 괜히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러한 패턴들만 몇 가지. 자, 필살기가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주식은요, 책 몇 권 읽고 유튜브 강의 몇 개 본다라고 해갖고 수익이 나는 시장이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유튜브에서 여러분들 매매기법 뭐 공개합니다 해가지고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해요? 돈 받고 팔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단 한 명이라도 이 영상을 보신 분들 말씀해 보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단 한 명이라도 제가 연락을 해가지고 여러분 돈 내셔야 돼요, 회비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린 적 있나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여기에서 이거 배우신다라고 해가지고 수익이 나는 시장이 아니에요. 필살기, 즉 매매기법은요 여러분, 10개가 필요가 없어요. 왜 20개 알려고 하고 5개 알려고 하고 10개 알려고 합니까? 뭐예요? 제대로 된 거 딱 한 가지만, 제대로 돼 있는 거 한 가지만 내가 완벽하게 마스터해 놓잖아요. 평생 매매할 때 써먹을 수 있습니다. 하루에도 10종목, 20종목이 나와요. 그런 종목이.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학습방에서 알려드리고 있는 매매기법 1번, 2번, 3번 있죠. 2번, 3번 필요 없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1번만 제대로 해도 먹고 살거든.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열성적으로 말씀드리는 이유가 왠지 아실 겁니다. 제가 오전에 저한테 좀 혼나신 분이 계셔서 그래요. 주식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깡통차요. 아시겠죠? 오케이. 일성신약 다시 돌아가서요. <clears throat> 아유, 목이 좀 아프네요. 일성신약. 우리는 남들 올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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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우리는 기다리고 있을 거다. 입 벌리고 아 하고 기다리고 있을 거다. 그러면 얘네들이 우리 입에 살포시 들어와 줄 거예요. 그러면 그때 꼴깍 삼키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이렇게 여러분 주식은요, 재미있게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한 타임 한 타임 one point씩 공부해 가시면서 오늘의 공부량이 지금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분명하게 여러분들한테 피가 되고 살이 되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가는 원동력이 되실 겁니다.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고요. 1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계속됩니다. 주린이가 단타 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